여러분 안녕하세요. TQQQ 은퇴하자입니다. 지금 미국 시장 흔들리고 있죠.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또 때로는 멈추고 그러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장은 흔들릴 때 기회를 준다는 거. 준비된 투자자는 이럴 때 들어가고 준비돼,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은 나가고 난 뒤에 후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지금 매수해도 괜찮다고 판단되는 미국 주식 탑 칠 근거와 이유까지 명확하게 정리해서 같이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왜 지금이 기회 구간인가? 첫 번째는 금리 동결입니다. 그리고 추가 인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연준이 긴축을 멈추고 완화로 전환하는 그런 구간에서는 항상 기술주가 먼저 움직입니다. 수급이 좋아지고 성장주의 valuation이 다시 열리는 시기이죠. 두 번째는 사 분기 실적 시즌 진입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반도체 에이아이 기업들은 전년 대비 높은 실적 성장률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구간을 흔히 성장주의라고 하죠. 세 번째는 투자 심리의 변화입니다. 현재 공포지수가 높고 개인 투자자들이 현금을 늘리는 시기. 역사적으로 보면 바로 이런 구간들이 강세장의 초입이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장의 이 흔들림은 어떻게 보면은 공포의 기회일 가능성도 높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핵심 종목 일곱 개 각각 왜 지금 매수할 만한지 핵심 근거 중심으로 간단하고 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 에이아이 인프라의 절대 강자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서는 지피유와 데이터 센터가 기반이죠. 이 기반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장악한 기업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전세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표준, 그리고 에이치 이백, 비 이백 등 차세대 칩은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 기업이 에이아이 경쟁 중이고 엔비디아 제품이 없으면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에이아이 인프라는 곧 엔비디아의 독주 구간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와 에이아이의 안정적 성장 조합이죠. 마이크로소프트는 가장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기술 기업입니다. 클라우드 성장 재가속, 그리고 오피스, 윈도우, 코파일럿 등 모든 영역에 에이아이가 접목돼 분기 실적이 계속 서프라이즈고요. 불황에도 강하고 호황에는 더 강한 기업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안정적 성장의 끝판왕입니다. 세 번째는 메타입니다. 광고 회복, 그리고 에이아이 알고리즘 rebuilding. 이로 인해서 메타는 다시 부활했습니다. 에이아이 추천 알고리즘이 대폭 개선되면서 릴스와 광고 매출이 반등하고 있고요. 대규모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로 광고 효율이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 왓츠앱이라는 거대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특히 광고 경기 회복이 메타에 직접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구조적 반등 초입으로 보이죠. 네 번째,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은 에이아이 네트워크의 핵심 부품 공급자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늘어날수록 가장 많이 필요한 건 연결, 스위칭, 네트워크 장비죠. 브로드컴은 에이아이 전용 네트워크 칩, 에이에스아이씨 분야 점유율 최상이고요. 엔비디아, 구글, 애플, 아마존 모두 브로드컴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서버가 늘수록 매출은 자동 증가하는 그런 구조라는 것이죠. 브로드컴은 에이아이 생태계의 숨은 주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에이엠디입니다. 엔비디아 독점 대체 수요 폭발이죠. 에이엠디는 더 이상 이 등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씨피유 시장 점유율 상승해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대에 지금 이루고 있고요. 엔비디아 공급 부족 시 자연스럽게 대체로 나오는 것은 에이엠디죠. 엠아이 삼백 시리즈가 호평을 얻고 있고 주요 기업들과 대규모 계약 증가로 지금은 에이아이 하드웨어 경쟁의 양강체제가 굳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에이엠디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종목입니다. 여섯 번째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더 이상 자동차가 아니라 에이아이 로보틱스 기업이다. 테슬라의 본질은 전기차가 아닙니다. 자율주행 완성도가 대폭 상승했고요. 로보택시 모델 발표도 임박해 있죠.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 중에 있습니다. 테슬라를 자동차 회사로 보는 시각은 이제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에이아이 로보틱스 기업으로의 rating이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입니다. 필수 소비재처럼 변한 사이버 보안 일 위죠. 전 세계 사이버 공격이 급증하는 시대에 에이아이 기반 단일 보안 플랫폼 시장 점유율 일 위가 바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입니다. 고객 유지율 구십팔 퍼센트대 미국 정부와 대기업 계약이 점점 확대되고 있고요. 보안은 기업 입장에서는 줄일 수 없는 고정 비용이고, 그래서 불황에도 강하고 장기 성장성이 확실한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초보 투자자가 꼭 알아야 할 매수 타이밍 및 전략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 사회 전략은 항상 진리라고 할 수 있겠죠. 언제 사야 하나의 고민의 팔십 퍼센트를 해결해 줍니다. 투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한 번에 다 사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네 번에 나눠서 사라는 거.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투자를 한다고 하면 첫 매수는 이십오 퍼센트, 두 번째는 시장 조정이 나올 때 이십오 퍼센트, 세 번째는 실적 발표나 변동성이 큰 날 이십오 퍼센트, 마지막은 시장이 다시 안정될 때 이십오 퍼센트. 나름대로 다 여러분들 전략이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네 번에 나눠서 사라는 기본적인 전략을 가지고 투자에 들어간다면 고점 몰빵 리스크는 당연히 줄겠고요. 심리적으로도 훨씬 안정적이고 평균 매입 단가가 자연스럽게 낮아질 것입니다. 초보자일수록 언제 사지? 라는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최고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주 변동성 대응법입니다. 가격 떨어진 날이 오히려 좋은 날이다. 여러분, 기술주는 상승폭도 크지만 하락폭도 크죠. 그래서 많은 초보자들이 흔들리는 날에 그냥 팔아버리고 오른 날에 뒤늦게 따라붙다가 손실을 크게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좋은 기술주는 떨어질 때가 진짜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기업의 본질 가치는 하루아침에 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시장 공포는 오히려 더 싸게 살 기회를 주고 기술주는 장기적으로 우상향 패턴이 매우 뚜렷합니다. 즉, 떨어지면 무서운 게 아니라 떨어지면 좋은 기업을 싸게 줍는 날이다. 이 관점을 이해하게 되면 투자 멘탈이 확실하게 바뀌게 될 것입니다. TQQQ 활용 시 주의점입니다. 여러분, TQQQ는 나스닥 백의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세 배는 잘 쓰면 복리, 못 쓰면 상처이기 때문에 정말 날카로운 칼과 같은데요. 나스닥이 일 퍼센트 오르면 TQQQ가 삼 퍼센트 오르고 나스닥이 일 퍼센트 떨어지면 TQQQ가 삼 퍼센트 떨어집니다만은 이것이 그냥 단순한 계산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TQQQ는 장기 분할 매수로만 들고 가라. 왜냐하면 단기 트레이딩으로 대응하려면 변동성이 너무 커서 우리 같은 그런 일반 투자자는 사실 감당하기 어렵고요. 그러나 시간을 좀 길게 놓고 분할로 들어간다면 나스닥의 장기 상승률 곱하기 세 배 복리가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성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 같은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장기 보유자들은 제 수십 배 수익을 경험했던 것이죠. 즉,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오히려 단기로는 위험하고 장기로는 강력한 자산 증식의 도구가 되는 것이 바로 TQQQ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떨어질 때마다 규칙적으로 부담되지 않는 금액으로 분할 매수, 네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하는 것이 정답이다. 여러분, 투자는 정확히 언제 사냐보다 어떻게 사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한 번에 몰빵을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게 네 번에 걸쳐서 분할. 그 네 번을 가지고 또 나눌 수도 있겠죠. 떨어지면 공포가 아니라 그것이 곧 기회이다. 그리고 TQQQ는 단기가 아니라 장기, 그리고 분할이 진리라는 이 세 가지만 아셔도 투자 실패 확률을 절반 이상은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